아까 미라마에서 죽은 판, 차 박아서 죽은 판 갓겜 됐었네. 총 다 쓰고 총알 장전하고 구상 빨았는데 뭐야?
차 소리 뭐야?
일로 올 것 같은데?
도로로 간다. 세웠다. 아, 세울랐는데.
아, 썼어.
아, 나. 나이스. 나이스.
아, 이거 세울 것 같았는데 애들 보통 3파트 박아서
여기 있다. 왼쪽. 사운드. 아닌가? 맞는데? 듣지 않았냐?
못 들었는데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사운드 나잖아. 여집, 여집.
10, 2층. 내가 감. 너가 째줘. 아, 잠깐만. 이거 여기서 보이는데? 나와.
나이스. 나이스.
멍청해.
저기 딱 유리창이 깨져 있더라고.
아.
이러니까.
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나 8배 4배 있다. 아, 저기 아파트에서 나왔다. 맨 오른쪽 2평집 5파트
어디? 아,
2명
가까우네.
나왔다. 온다. 쏜다.
아, 하긴. 가까이 오면 나 터졌다고. 아, 진짜 너무해.
단발광크. 아, 나이스. 이쪽 차 소리.
소음기도 있다.
차.
소리. 일로 온다. 거기.
차 두 대. 아래로 뜨면 어디로 가지? 아래로 뜨면 여기 가고. 아, 그냥 노란핑 가자. 집가 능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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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랄새.
가만히 싫어하냐. 뒤에.
뒤에서 왔다.
살릴 수 있냐 이거?
아, 안 될 것 같은데? 연막 쳐줘. 내가 들어가.
제발 바로 따야 돼. 연막 하나. 오른쪽으로 돌았다 하나? 사운드 들려? 오른쪽.
나 피 닦을게.
나 여기 집 앞 붙어 있을게. 오른쪽. 왔다 나왔다. 오른쪽 잡아. 나이스. 아,
와, 위험했다.
어. 뒤에서 나타나네. 깜짝 놀랐네. 너 왔어.
봐, 째줄게.
있냐? 천천히 해도 돼.
뒤에 조심. 뒤에 차 소리 났어. 저거 봐야 돼.
너 거기 봐. 내가 이쪽 볼게. <clears throat>
싸운다. 오토바이도 온다. 오토바이 온다.
응. 뭐야?
자, 자.
시체 날라왔어. 야, 니 들어와야 돼?
어, 보다가.
저기 능선에도 있다 하나?
능선 위에 하게. 너 뛰어, 너 뛰어.
갈게 한 대.
능선 애들 빠진다. 뭐냐?
빠져주면 개 좋아 이거. 나 인이야? 내 앞쪽에 세웠다. 기절. 기절. 그리고 오른쪽 165, 65.
나이스. 뛴다.
한 대, 두 대.
캐.
한 대 더.
캐, 바로 삼아.
아니라니까.
아, 저쪽.
기절 하나, 기절. 나 하나밖에 못 봤거든? 자기장 우리 저 바위 쪽으로 가야 돼.
아니야. 얘네 와야 돼. 뛴다, 뛴다, 뛴다.
나 연막 두 개. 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수탄 맞았을 텐데, 저거?
나이스! 와, 이거 존나 어려웠다. 게임 개빡셌네.
아, 근데 팀워크 개잘 맞아.
아, 마지막 어디 잡았냐?